이번에 준비한 소품은요, 도의원이 되자마자 첫 해에 대한민국 시도의회 의장협의회 회장님으로부터 우수 의정대상을 수상하게 된 내용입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 GH가 경기도 전역에서는 경기도 업체에게 87%를 건설 하도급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고양시 사업단은 고양시 지역 업체에게 0.6%만 내려준 500억 가운데 3억 원만 지역 업체한테 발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된다. 지역 경제 활성화에 꼭 필요하다, 이렇게 주장도 했고요. 상임위에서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조례도 만들고 한 공적들이 인정을 받아가지고 제가 첫 해에 우수 의정 대상을 받고요. 또 이 외에도 2년 연속 행정감사 우수의원으로 상패를 받기도 했습니다. 제가 단독으로 해서 좀 보람을 느끼는 것은 탄소중립 녹색성장 목표치를 2030에서 2050으로 갑자기 20년이나 뒤로 밀었어요. 녹색성장 조례를 보면은 추상적인 얘기만 있습니다. 잘 하겠다라는 얘기만 있지 어떻게 잘하겠다, 또 그 잘한 거 못하고를 어떻게 평가를 하겠다는 내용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공무원들이나 단체에서 탄소중립 녹색성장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는지 정량적으로 정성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도록 규정을 하게 됐고요. 농업 축산에도 탄소중립 녹색성장 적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또 탄소중립 녹색성장에 기여한 벤처업체에는 지원하고 이를 포상할 수 있는 그런 근거도 조례에 마련을 했습니다. 고양시는 중첩된 규제 도시입니다. 우선 고양시는 수도권 정비법상의 과밀 억제권역으로 돼 있어서 공장도 들어설 수 없고 대학도 올 수 없고 연구소도 만들 수가 없습니다. 절반 정도가 그린벨트로 묶였고요. 3분의 1 정도가 군사보호시설로 또 묶여 있습니다. 뭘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그런 도시가 돼버렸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도에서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인구는 두 번째로 많은데 1인당 경제력은 가장 꼴찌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 고양시의 자족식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일자리를 늘려야 되겠다. 그렇게 해야 서울로 출퇴근하는 교통난도 좀 없앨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일자리 만들기에 좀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지역 경제 활성화 전략인데요. 이를 위해서 지역 상품 우선적으로 공무원들이 구매를 하도록, 민간업체에서 우선적으로 지역 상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조례를 활성화하고요. 건설 도급, 하도급도 지역 업체에게 우선적으로 하도록 고양시장이 권장하도록 의무조항을 둔 그 조회를 좀 강력히 실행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도시환경위원회에서 GH 경기주택도시공사에게 강력하게 촉구한 것이 우선 고양시의 경기관광공사를 비롯한 3개의 산하기관이 이전하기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빨리 촉진시키기 위해서 기업성장센터를 빨리 신축을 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예산을 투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동료 의원들을 설득해서 5,300억 가까운 경기도비를 투자를 해서 40층 규모의 기업 성장센터를 만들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도시환경위원회에서 유엔의 지방자치단체인 이클레이를 고양시로 유치하는데 아주 앞장을 섰습니다. 이클레이는 유엔 산하의 125개국 가운데 2,500개 지방 도시가 가입되어 있는데요. 이를 통해 가지고 기후에너지 문제, 자원순환 문제, 그리고 녹색 성장 문제를 협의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 고양시 킨텍스를 유치해서 지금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파크 골프장은 그야말로 골프장인데 파크, 공원에 설치되어 있는 파크 골프장을 얘기하는데요. 일본에서 골프장하고 똑같은 모양을 만들고 룰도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죠. 이를 2004년도에 고양시에 가장 먼저 화정공원에다가 파크 골프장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여의도 한강 파크 골프장을 만들 게 효시라고 되어 있긴 합니다만 그거는 고수부지에 임시로 만든 거고요. 제대로 된 파크 골프장은 같은 해에 만들어진 화정 파크 골프장이 효시입니다. 그 이후에 고양시는 이제 3년 후에 중산 파크 골프장을 만들었고요. 정발산 파크 골프장, 성저 파크 골프장, 그리고 삼송 파크 골프장 5개를 만들었고요. 그야말로 고양시가 파크 골프의 메카인데요. 이런 자존심을 되살리기 위해서 제 지역구 내에 있는 중산 파크 골프장의 리모델링 작업에 나섰습니다. 20년 가까이 지나다 보니까 또 처음에 많은 돈을 들이지 않은 파크 골프장이다 보니까 맨땅이었고요. 나무 뿌리가 아주 뒤엉켜가지고 굉장히 위험한 그런 상태였어요. 2억 원의 경기도비를 유치해서 파크 골프장 전면 리모델링에 나섰습니다. 우선 들어가는 출입문을 만들고요. 안내판 만들고요. 그리고 골프장마다 있는 홀, 또 flag, 또 스타터 이런 것들 새로 하고 잔디를 이식하고 나무를 옮겨서 그야말로 골프장 같은 그런 분위기의 파크 골프장을 탄생시켰습니다.
돌도 많고 나무가 크니까 나무 뿌리가 막 그냥 다 나와가지고 부상도 많이 당하고 정말 낙후됐던 골프장인데 이번에 도의원님이 명품 골프장으로 만들어준 셈이죠.
아주 명품 골프장이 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요. 골프가 끝나면은 바로 옆에 있는 주변 상권에 식사도 하시고 상권이 많이 활성화되는 그런 상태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해태 쇼핑 사거리는 중산 택지지구의 중심 상권인데요. 한 30년이 지나면서 주변 상권이 많이 쇠퇴해졌어요. 가장 큰 원인이 너무나 그 조명이 어둡고 또 쓰레기가 버려져 있고 환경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상가 번영회 또 상인회 등의 많은 분들을 뵙고 지역 주민들 의견을 들어가지고 우선 불을 밝혀야 되겠다. 조명을 LED 조명으로 교체를 해서 불을 두 배 밝히고, 그리고 은하수길을 만드는 경관 조명 설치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올 연말에는 크리스마스 때 아주 밝아진 그런 해태 쇼핑 사거리 상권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 준비한 소품은 가족사진입니다. 저희 아버님이 17살 때 교사가 돼서 65세 교장으로 마칠 때까지 사택에서 거주를 하셨는데요. 제가 6학년까지 아버님과 사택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어린 시절 우리 삼형제 아버님이 교장으로 있는 초등학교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교육자 집안에서 크다 보니까 저희의 꿈도 장래 교육자를 꿈꾸기도 했었습니다. 엄하게 교육을 받으면서 컸기 때문에 우리 고양시가 교육도시로서 아주 인프라를 잘 갖추고 아이들이 공부를 잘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고요. 그런 뜻에서 지금 하반기 2년 동안은 교육위원회에서 좀 활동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자원을 했고 다행히 교육기획위원회로 배정이 됐습니다. 교육기획위원회 가기 전부터 제 관내 지역구 학교를 많이 순회를 하고, 시설이 신도시 지은 지 30년 됐지만 학교도 30년이 되다 보니까 아주 낡고 환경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환경 개선 사업을 펼쳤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일산초등학교입니다. 일산초등학교는 100년 이상 전통이 된 아주 유구한 역사의 자랑스러운 학교입니다. 일산초등학교에 제가 마사토를 뿌려서 운동장이 질퍽거리지 않게 추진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린 스마트 스쿨 사업이라고 해서 그야말로 학교 전면적인 리모델링, 그리고 유치원 신축, 강당과 교실 새로 환경을 조성하는 그런 작업, 자그마치 예산이 220억 가까이 지금 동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후문이 아주 비좁아서 등굣길에 아이들이 사고 위험이 상존하고 있는데요. 옛날 후문을 다시 개방하는 그런 작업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고양시와 고양교육청의 도움을 받아서 후문 복원 작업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2년이 지나버리고 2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하고 싶은 일은 많고 아직 이루지 못한 일이 많습니다. 제가 남은 2년 동안도 최선을 다해가지고 제가 평소에 하고 싶은 일, 또 우리 지역 주민들이 원하는 일, 그리고 또 우리 100년 대계를 위해서 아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데 최선을 다할 생각입니다. 저는 오로지 주차공원 교육이라는 이름만 되새기면서 지역구를 열심히 뛰어다닐 겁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들 열심히 만나고 의견을 청취하겠습니다. 저희 더 큰 목표라면 도의원으로서 다시 선택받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치인의 덕목으로서 저는 공자님 말씀을 떠올리고 있습니다. 건자열, 원자래. 가까운 사람을 기쁘게 하면 멀리 있는 사람이 찾아옵니다라는 뜻입니다. 우선 가까이 있는 내 편부터 열심히 대화하고 소통하고 친하게 지내면 멀리 있는 남의 편도 나에게 다가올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같이 갈 수 있도록 동행의 의미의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초보이지만 선방하겠습니다.